smileman 티비입니다. 스마일맨 티비의 지효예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우가 어린이집에서 이러는 책을 만들어 왔어요.
책이 아니야.
책이 아니에요?
작품이야, 예술작품.
예술작품. 예술작품인데 다른 여러 가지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한번 예, 그림이랑 설명을 지우가 해보겠대요.
자, 여기는 꽃게굴입니다. 꽃게가 없는 것처럼 보이죠? 하나, 둘, 셋. 뾰로롱. 꽃게.
이야우, 진짜 꽃게가 있네요. 땅속에 이제 숨어 있었군요.
빨강이가 지금 낚시를 하고 있어요. 어떤 물고기가 잡혔을까요? 하나, 둘, 셋. 삐요용.
이야, 이 물고기는 <laughs> 무엇이에요?
원래. <laughs>
야, 낚시를 하고 있었던 건가? 의자에 앉아서. 야,
오, 여기 뭐가 있을까요?
거기 물속인가요?
네.
물속에는 그럼 물고기가 있을 것 같은데요.
자, 하나, 둘, 셋.
둘, 셋.
뾰로롱.
짜잔.
곰치예요.
아, 이번엔 곰치가 숨어 있었군요.
곰치가 여기 물고기를 죽였어요.
아, 물고기 잡아먹고 있는 곰치가 팝업이 돼서 나오고 있네요.
여기 이 새싹 이 친구가 노랑이가 흠뻑 젖는 게 재밌어서 파도가 치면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것 같아요.
그래요. 파도에 <laughs> 가재가 있고 노랭이가 물에 젖었군요.
노랭이.
음,
<laughs> 아빠, 이거는 라면을 끓이기 위해서 물을 지금 끓이고 있어.
음. 아, 그래? <laughs> 아우, 맛있겠다, 라면. 라면은 끓는 물이지.
그리고 여긴 뭐가 있을까?
아, 거기도 물속이네.
하나, 둘, 셋, 뿅.
셋! 물고기!
장어.
장어, 이번엔 장어가 숨어 있고요. 와우, 장어 꿈틀대나 보네요.
자, 여기는 뭐가 있을까요?
거기, 아, 아까 봤었는데, 아빠. 뭐였지?
하나, 둘, 뾰로롱.
둘, 셋!
오, 보물상자가 있어요.
따라란. 우와, 맞아. 보물상자였어요. 보물상자에. <laughs> 보물상자가 밑에 숨어져 있네요. 노란 친구 밑에.
여긴 뭐가 있을까요?
거기는 또 물속이에요?
네.
그러면은 물고기요, 또.
자, 하나, 둘, 셋, 뾰로롱. 오, 송사리가 들어있어요.
송사리가, 송사리가 낚시에 걸릴까 말까 하고 있네요, 그럼.
오, 여긴 뭐가 있을까요?
아, 거기도 있었어요? 뭐야, 이거는?
자, 한번 봐볼까요?
네.
하나, 둘, 셋, 뾰로롱. 오, 지렁이가 있었어요.
<gasps> 지렁이가 땅속이었군요. 땅속에 지렁이가 숨어 있었어요.
오, 또 어딨나?
또, 어, 이제 없지 않아요?
있네요. 여기.
그건 뭐야? 어, 컵에 뭐가 있어요?
컵이 아니라 이거는 바구니예요. 자, 한번 봐볼까요?
바구니. 네.
하나, 둘, 셋, 삐용! 어, 비치볼이 있었어요.
이야, 비치볼이 있어요, 바구니에. 공 가지고 놀으려고요. 엄청난 친구들이 이 팝업 작품에 숨어져 있었네요. 이걸 지우가 스스로 만들었대요. Unbelievable! 지우 작품 세계 재밌었어요. 지우 다음에 또 작품 기대할게요.
예!
여러분 안녕.
음.